안녕하세요. 포마수학 봉인쌤입니다. 자, 이번 문제 보시면 4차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상수항을 모르는데 상수항이 n으로 표시되어 있죠. 근데 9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라고 했으니까 만에 하나라도 정 막막하고 그러면 n에 1부터 9까지만 집어넣으면 되겠죠. 물론 실제 시험에서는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의 압박이 있습니다. 차근차근 이 문제를 어떻게 공략해야 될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px 4차식은 x 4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n. n은 9 이하의 자연수예요. 자, 요놈 모르는데, 아, 이걸 인수분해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막해요. 막막한데 문제에서 참 친절하게도 가이드를 줬죠. 기역부터 해보라고. 기역은 뭔가요? P 루트 n 이 값이 0이냐? 라고 물었잖아요. 이 값이 0이냐라고 물었으면 확인하면 됩니다. 뭐? X 대신에 루트 n 집어넣으면 되죠. 자, x 대신에 루트 n 집어넣어 봅시다. 루트 n의 4제곱은 루트 n 제곱하면 n이죠. 그것도 제곱하면 거니까 n제곱. 요놈은 루트 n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n. 뒤에 있는 거랑 계산했더니 어라? 0 되네? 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막막했는데 기역부터 해봤더니 아, p 루트 n은 0이구나 나왔어요. 그러면 우린 여기서 뭘 체크해야 되나요? P 루트 n이 0이면 아, 이 녀석은 뭐로 인수분해가 된다? X 마이너스 루트 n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집어넣어서 0 되는 값을 기역에서 찾았어요. 되셨나요? 자, 이제 니은으로 들어가려고 봤더니 자, 더 인수분해가 필요해요. 이제 인수분해 하면 되는데 항상 참인 것은 더 적극적으로 들여다봐야 됩니다. 써먹어야 되거든요. 보니까 제곱, 4제곱이잖아요. 제곱, 4제곱이면 플러스가 들어가든 마이너스가 들어가든 어차피 양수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p 마이너스 루트 n을 대입을 해도 마이너스 4제곱해도 제곱해도 플러스니까 똑같이 이렇게 계산될 것이다. 그러면 뒤에 거랑 연산해주면 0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아, 하나 더 찾았어요. X 플러스 루트 n으로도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 이렇게. 되셨나요? 그러면 이미 두 개 찾았으니까 나머지 두 개 구하는 건 별로 어렵지는 않겠죠. 자, 이제 인수분해 시도할 수 있습니다. 자, 헌데 루트 n이 별로 보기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루트 없앱시다. 전개해서 계산하면 되죠. 합차 공식으로. 자, 정리해보면 px라고 하는 저 4차식은 x제곱 마이너스 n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자, 그러면 여기 당연히 2차식 와야 되죠? 2차식을 맞춰봅시다. 우선 x4제곱 나오려면 x제곱에서 x제곱 곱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최고차를 맞췄어요. 그 다음 상수 요놈 맞춰봅시다. 상수는 상수 곱하기 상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n이 있으면 요거는 마이너스 n으로 묶었더니 아, 요렇게 되네? 마이너스 n에다가 n 플러스 1만 곱하면 되네. 그러면 딱 요렇게 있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상수까지 맞췄으니까 아, 이제 여기 1차 오는 것만 맞추면 된다. 근데 1차 오는 거 맞추려고 봤더니 요렇게 마이너스 nx제곱, 요렇게 플러스 n 플러스 1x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nx제곱과 n 플러스 1이니까 n 곱하고 다시 1 곱하면 없어져서 x제곱 딱 맞아줬죠. 그러니까 아, 더 필요가 없다. 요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만약에 어려우면은 직접 나누기를 해보셔도 되고요. 자, 어쨌든 요 녀석은 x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까지 곁들여가지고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더라. 이제 알았습니다. 자, 그래서 니은 이제 들어가게 되죠. 니은은 px가 0 되게 하는 x값, 실근 개수 찾는 거예요. 자, px가 0이다. 그러면 위에 거 다시 한번 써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n 곱하기 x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이 0이다. 자, 이 방정식을 풀 건데 요 놈에서는 기역에서도 우리가 확인했죠. x제곱은 n이니까 x는 플러스 루트 n과 마이너스 루트 n. n이 자연수가 되니까 루트 n은 당연히 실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실근 두 개가 나오고요. 요 녀석은 x제곱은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루트 씌워야 되는데 이 녀석 표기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루트 안에 들어가는 값 이 녀석이 음수의 음수 0보단 작은 수가 되죠. 그러니 이놈은 뭐가 돼요? 허수가 됩니다. 허근이죠, 허근. 4차 방정식이니까 그는 당연히 4개, 4개인데 2개는 실수, 2개는 허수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실근의 개수가 2다라고 했으니까 니은 참 되겠습니다. 실근 2개. 맞는 거죠? 자, 이렇게 분석이 되었습니다. 되셨나요? 자, 이렇게 됐고, 그럼 마지막 지문 디귿이 남았네요. 자, 디귿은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PK는 0이 안 된대요. 자, 무슨 말입니까? PK라고 하는 값. PK는 PX가 이렇게 인수분해 되었으니까 X 대신에 K 집어넣으면 되죠. K제곱 마이너스 N 곱하기 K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 이렇게 될 것인데, 이게 n이 1부터 9까지 자연수예요. 그러면 1부터 9까지 쭉 집어넣었는데 어떤 정수 k가 들어간다 하더라도 절대로 0이 되지 않는 n이 얼마냐, 이거 찾아내는 이 말입니다.
자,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n이 만약에 1이어봐요. n이 1이면은 k가 1 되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1도 되면 되잖아요. 마이너스 1이나 1 집어넣으면 빼기 1 해가지고 0 될 거니까 이퀄 0 됩니다. 그러면은 아, n이 1은 안 돼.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죠. 자, 그래서 안 되는 n 값을 1부터 9까지 찾으면 되는데 다 집어넣을 수는 없잖아요. 시간 관계상. 이렇게 분석해보죠. 아까 니은에서 봤던 거하고 똑같은 해석입니다. k제곱 0 이상. n 자연수. 거기다 1 더했으니까 얘는 무조건 0보다 크죠. 이 녀석은 죽어도 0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 얘 곱하기 얘가 0이 안 되려면 이 녀석은 0이 안 되니까 날리고. 아, k제곱 마이너스 n이 0이 안 되면 되겠구나. 즉 k제곱이 n이 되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 k제곱이라고 하는 게 뭐가 되나요? 정수를 제곱했죠. 제곱했으니까 이 녀석을 우리는 제곱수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 결국 n이라고 하는 녀석이 제곱의 형태가 되지 않으면 된다. 제곱수면 안 되면 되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죠. n은 제곱수만 아니면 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1부터 9까지. 자, 1은 1의 제곱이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n이 1 안 됩니다. 해서 1 안 되고 2, 3 제곱 아니죠? 4는 2의 제곱이니까 제외. 이렇게 되겠죠. 5, 6, 7, 8, 9도 3의 제곱이니까 제외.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안 되는 게 1하고 4하고 9였는데 이놈들은 제곱수니까 안 되고 되는 것들은 이렇게. 이거 다 더한 값이 얼마냐 물었습니다. 자, n으로 가능한 것은 이런 것들. 2하고 8 더하면 10, 3하고 7 더하면 10, 5하고 6 더하면 11. 그러면 31 되겠네요. 가능한 n값의 합은 31 이렇게 됐습니다. 아, 디귿 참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맞다 해석을 했습니다. 자, PX 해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잘 몰라요. 모르겠는데 기역 지문부터 차근차근 가도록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기역이 참이었다 또는 니은이 참이었다 그러면 그 다음 거 디귿 할 때는 반드시 기역, 니은이 참인 것을 적극적으로 써먹을 수 있도록 계속 들여다봐야 돼요. 기역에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아셨죠? 자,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부엉.